안녕하세요. 냥치기소녀 구독자 여러분, 집사 현희입니다. 여러분, 혹시 점괘나 타로카드 보는 거 좋아하시나요? 저는 하루의 운세나 이거 손금 보는 걸 엄청 좋아하는데요. 고양이에게도 손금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발금인가? 재미로 보는 고양이 손금 지금부터 알아볼게요. 이렇게 발가락의 통통한 부분을 지구라고 하고요. 발바닥의 통통한 부분을 상구라고 하는데요. 이 지구는 보지 않는다고 해요. 고양이 손금에서 상구로 고양이 손금을 봐볼 거예요. 발바닥을 처음 볼 부분은 이제 상구에서 사람 손금이 가 있는 것처럼 중앙 부분과 양옆 좌우 부분의 사이에 금이 가 있는지 없는지 여부에 따라 바로 타입이 나눠지는데요. 여기에 금이 가 있다면 다음 단계로, 그리고 금이 안 가 있다면 바로 D타입인데 이 타입은 마지막에 다 설명을 드려볼게요. 그 다음으로 볼 부분은 이제 이 중앙 부분의 머리 부분, 이 윗부분의 모양을 볼 건데 이 윗부분이 살짝 위로 동그랗게 올라와 있는지 아니면 평평하거나 안으로 파여 있는지 여부에 따라 두 종류로 나눈 후 거기서 또 두 가지 종류로 나눠 가지고 타입들이 선별이 돼요. 중앙의 윗부분이 동그란 E 타입과 B 타입을 먼저 봐볼 건데 전체적인 모습을 봤을 때 위에가 이렇게 좀 뾰족해서 삼각형 모양을 그린다 라고 하면은 E 타입이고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한 모습을 그린다면 바로 B 타입입니다. 안으로 파이거나 평평한 C 타입과 A 타입을 설명드려 볼게요. 좀 완만하게 파여 있거나 평평한 타입은 바로 C 타입, 하트 모양을 그리는 것처럼 눌러놓은 것처럼 이렇게 움푹 파여 있는 발바닥 모양이 있어요. 그거는 바로 A 타입이랍니다.